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설기계 부품연구원 최준묵 책임연구원입니다. 스마트 건설기계 전문인력양성사업 뉴스레터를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사업의 성공적 수행을 위해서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6월호 뉴스레터 시작하겠습니다. 6월 4일 울산대 공대 2호관에서 하이시스템 정찬세 대표가 석사과정 박서준 학생을 대상으로 멘토링을 실시했습니다. ACF의 힘제어 알고리즘에 대한 연구 내용과 적용 방안 발표, 그리고 자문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유압 manipulator의 안전제어 알고리즘 연구 내용 발표 및 연구 배경, 연구 목표 대상을 정립하기 위한 자문과 아울러 두 개의 연구 주제를 융합할 수 있는 아이디어의 도출, 그리고 제시한 연구 주제를 산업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 등 폭넓은 주제와 방향에 대해 논의하고 해법 등을 제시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6월 29일 공대 2호관에서 울산대 2차년도 스마트 건설기계 전문인력양성사업 운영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MS정밀 윤장원 부장과 성산 VCC 김인호 대표, 하이시스템 정찬세 대표, 후루테크 임태형 부장 등 건설기계와 관련된 기업에서 참석했고, 대학에서는 양순용, 안경관, 전용수 교수가 참석했습니다. 군산대에서는 6월 3일 공대 2호관에서 2차년도 참여교수 간담회 및 산학프로젝트 운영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2차년도 사업 목표에 대한 안내와 함께 3개의 산학 프로젝트를 선정했는데, 건설기계 내장재용 다기능 복합소재 공정 해석을 더 넥스트와 진행하기로 했고, 올케어러블과는 듀얼 모터 기반 steer by wire 시스템 동기화 제어 로직 개발, 라이브 어스텍과는 스마트 건설기계용 고출력 슈퍼 커패시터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24일 군산대 공대 2호관에서 구본영 교수 등 15명이 참석한 가운데 중소형 전기 상용차용 스케이트보드 통합 플랫폼 개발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한국자동차연구원 소개 및 전기 상용차 개방형 플랫폼 연구개발 현황과 발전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하대가 21학년도 2학기 신입생 추가 모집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모집은 지난 후기 모집에서 미달된 인원에 대한 충원으로 모집 기간은 7월 9일까지였습니다. 모집 홍보를 위해 외부 구인 사이트에 홍보를 했고 교내 포스터 및 현수막 등 홍보물을 게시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인하대 이대엽 교수 연구실에서 유공압 학회에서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단법인 유공압 건설기계학회에서 주최하는 드라이브 컨트롤 2021년 춘계학술대회 이대엽 교수 연구실에서 리샤주 운동을 이용한 팔레트홀 인식 라이다 기구 설계 연구와 가우스 kernel support vector machine 분류를 이용한 팔레트홀 검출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되는데요. 7월 15일부터 16일까지 이틀간 부산 부경대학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학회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리샤주 운동을 이용한 팔레트홀 인식 라이다 기구 설계 연구에서는 물류산업의 성장에 따라 산업용 차량 분야에서 무인 운반 차량 및 무인 지게차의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라이다를 이용한 측정기구 개발 연구를 발표하게 되고, 가우스 kernel support vector machine 분류를 이용한 팔레트홀 검출 연구에서는 라이다를 이용해 측정한 거리로부터 물체의 특징을 인식 및 추출하는 연구를 수행했고요. 이 연구에서는 팔레트홀의 특징을 이진 클래스로 구분한 지도학습 분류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해 홀의 중심을 인식 그리고 추출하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하대는 6월 4일 공대 세미나실에서 천공기의 자율화 기술 혁신에 대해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신대영 박사 초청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 세미나에서는 인하대 교수와 대학원생 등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천공 장비의 종류 및 천공 방식, 미래의 천공 기술과 산업 동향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건설기계부품연구원이 6월 30일 대구기계부품연구원과 건설기계, 농기계, 그리고 특장차 등 이동형 작업기계 기술 분야 상호 발전과 신사업 발굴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동형 작업기계 부품 및 완성차 등 연관기계산업의 연구개발 협력, 연구 인력의 상호 교류를 통한 공동사업 추진, 시험 및 연구 인프라 활용 지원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군산대가 레진 infuser 공법을 이용한 철도 차량용 복합소재 스커트 패널 제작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철도학회 논문집 제24권 제4호에 게재됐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철도 차량용 복합소재 내장재 부품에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고 있는 기계적 성능 및 화재 성능이 모두 확보된 레진 infuser 공법을 이용해 철도 차량용 내장용 부품을 제작하고 제작된 부품의 원가 분석을 통해 기존 공법 대비 우수성을 정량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강동훈, 최재헌, 정관용이 참여 연구원으로, 그리고 김상영 교수와 구본영 교수가 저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 건설기계 전문 인력 양성사업 6월호 뉴스레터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